뭐요? 불만 없지? 불만 없지? 귀엽네. 댕이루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뭐 갑자기 마스터가 돼 있는 게 이게 신기하네. 내가 다이아 일 오십 점이었거든요 제가. 예, 라이엇이 저한테 버그를 걸어놨어요.
잖아.
한 판 이기면 십삼 점이 오르고 지면 이십사 점이 깎이면서 다이아 일, 이 구간에서 하루 종일 있었거든요. 진짜 구라 안 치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앉아 있었는데 그렇게 하는 와중에 좀 많이 이겨가지고 점수를 어떻게 어떻게 받아냈어. 다이아 이를 유지하면서 엠엠알을 조금 조금씩 올려갔어요. 갑자기 또 다이아 일 삼십 점을 찍었는데 현타가 오면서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하루 동안 좀 쉬고 좀 자고 뇌를 좀 활성화시켰어. 하루에 삼십 판을 하니까 사람이 이게 제정신이 아니야. 자고 앉아서 lol, 자고 앉아서 lol, 그냥 하루 종일 lol만 했어요.
아안 기마띠 쿨티아이아라이님 열. 형 드디어 돌아왔.
그래서 오늘 또 다시 랭크를 달려볼까 해가지고 lol을 키니까 이게 무슨 일이야. 다이아 이 칠십오 점이 돼있네?
아안 마띠 물결표 형님 다섯 개
또 라이엇에서 씨발 육십 점을 가져가 버렸네요? 내가 좀 열받았던 게 뭐냐면 엠엠알 버그가 걸렸었으니까 이제 점수 많이 오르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기면 한 삼십 점 주는 거 아닌가라는 상상을 막 상상의 나래를 펼쳤어. 아 이거 엠엠알 다시 돌아왔나 보네, 이거 올라가겠네, 이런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랭크를 한 판 이겼다? 십팔 점이 오르는 거야. 아니 이게 씨발 무슨 일이야. 이럴 거면은 점수를 왜 가져간 거야? 내 점수를 육십 점을 왜 그 루팡을 한 거지 라이엇이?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. 오늘 또 랭크 키자마자 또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라코랑 듀오 중에 지존표도 일, 이, 삼 치니까 마스터 십이 점으로 찍혀있는 거야. 이게 무슨 일이야. 내 아이디에 무슨 버그가 일어난 건가. 계산을 해봤어요 제가. 분명 내가 다 일 삼십육 점이었단 말이야. 삼십, 이게 다 이 칠십오 점 돼 있으니까 차익을 계산하면은 육십 한 일 점 정도가 되지. 다 일 오십 점에서 육십일 점을 더하면은 한 마스터 십이 점이 되더라고. 점수 뺏어간 거를 돌려준 게 아닌가 라이엇에서. 어, 승급전 패스를 한 게 아닌가. 타고난 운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인가. 일주일 동안 방송을 안 키고 lol을 한 그 시간들을 보상받은 게 아닌가 라이엇한테. 그리고 이제 마스터를 찍고 나서 이제 기분이 좀 좋아져서 화려한 솔로 킬 쳐보니까 다이아 이에 있고, 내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없지 않나. 제자리 찾아가지 않았나 이 사람은. 수시로 대학교 합격한 다음에 좀 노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. 저라드 십수 중이라고요? 얘는 근데 십수 할만해. 신기한 놈인 게 내 친구지만 이렇게 못하는 애가 어떻게 이렇게 점수를 잘 올리나. 한 번씩 게임 하는 거 보면은 대가리 없이 게임을 하는데 아!
돼지개 나이다. 형 너무 기.
내가 팀을 좋지를 않아요. 극악으로 뜰 거야 아마. 나 극악을 뚫고 마스터 온 사람이라고 뜰 거야 아마. 팀은 좋음 좋구연. 라인전이 상위 육십오 퍼센트인 거는 이것도 잘못된 거 아닌가.
아안 기마띠 꿀꿀점님 다섯 개 나이.
<laughs> 나 라인전 잘하는 편인데 사이트가 조금 문제가 있다. 아니, 마스터가 지금 상위 영 점 영삼인 게 원래 말이 안 돼. 지금 오백칠십이 등이면 안 돼. 천팔백 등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랜드 마스터에 있다고 보면 돼 내가. 아 가보자. 맑고 차가운 공기 이런 닉네임 어떻게 생각하냐? 맑고 차가운 공기라는 아이디랑 그르르 캉캉 이런 아이디 <laughs> 비교하면은 우리 팀 약해 보이지 않나. 나는 맑고 차가운 공기랑 같은 팀 하고 싶은데 왜 싸우는 거야? 우리 마스터 가야지.
한 마리 못 먹었지? 먹고 싶지? 때려주고 한 대만 딱 때려서 빼공빼 빼주고 약간 빼는 척 하면서 사 stack 오 stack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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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 되게 너무 좋았고. 부패 물약 오른은 뭐야? 부방 오른도 아니고 이, 이 해가지고 미니언 못 먹게 해주고 두 마리 놓쳤고. 리신 어디야? 리신 블루 먹고 삼 렙 탑동선 밟을 것 같은데. 족같아서 들어가지고. 어, 리신 왜 여기서 노? 때려주고. 아, 때렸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 어시 나이스. 어, 좋았고. 오늘 씨에스 아홉 개고. 이거 텔 안 탄다고? 오늘 씨에스를 먹어야지. 이걸 참네? top 솔로가 이거 어떻게 참노? top에서 나가. 씨에스 못 먹는 상황. 그라인 아는 척 해주고. 맞네. 이거 밑으로 무빙 치면서 약간 리신 여기 있다. 리신 느낌 나. <laughs> Bottom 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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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맑고 차가운 공기. 그렇지. 닉네임 간지나는 애들 좀 잘 못해. 나는 맑고 차가운 공기랑 같은 팀 하고 싶은데. 지존표도 일, 이, 삼은 나 진짜 일 초 만에 생각하고 바로 게임 돌렸잖아. Hide on bush는 페이커가 썼기 때문에 간지가 나는 거예요. 브론즈 삼이 그 hide on bush 썼다 생각해봐. 뭐 그냥 부시 안에 있다 죽나 약간 이렇게 생각한다고. 실력 따라 아이디가 멋있어 보이는 거지. 야, top 이렐리아 선pick했는데 오른 후pick하고 씨에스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새끼 없지? 여기 한 대 톡 때려주고 피해주고. 어, 씨에스 뭐 이거 와래 못 먹노? 백육십억 끄 먹어주고 춤춰주고 따봉 열받을 듯? 어, 대가리 박았어? 하하, 이건 안되지.
아안 기마띠 코트 F 알라시님 님 다섯 개 나이다.
에? 아, 안되지. 힐 한번 해봐. 점프 뛰고 막 점프 뛰고 그 까불랑 걸어봐. 되나? 어, 빠지게 빠지게 빠지게. 뭐야, 텔 탔다. 하나 둘 셋 착. 아, 씨발. 제디야, 그 얘, 얘를 봐야지. 궁. 그렇지. 점화 걸고 풀 쓰고 따라가서. 점화는요? 야는요? 어우, 오, 너무 센데? 어? 아니 뭐 라이즈가 무슨 일이지? 아, 전령은 좀 선 넘었는데? 어, top 이 렙 차이 온. 불 뿜지 마. 어, 좋다.
아! 승전보였으면 다 잡았겠다. 아, 아쉽네. 침착 든 게 mana가 딸려. 이렐리아로 도란검 시작하면. 그래서 침착 들었어. 오! 오! 뚜! 창! 뚜! 어, 이거 그 사이로 맞추는 것도 힘든 일인데. 아이고요, 아쉽고. 다 줘? 가지 뭐. 내려와봐. 뭐야? 어, 뭐, 텔로 일단은 우리 팀 기분 좋게 만들어줬고. 오히려 좋아. 한타 이겼으면. 아, 나 이거 플래시 있으면 이 대 일 한단 마인드인데. 어, 와 이리 춤을 추는 거야 이 새끼 이거. 이거 와 이리 춤을 추는데요. 어, 뭐 이렇게 신난다고 <laughs> 춤을 그렇게 추시나. <laughs> 아니, 아, 오른은 저거 광역 도발 있는 거 사기야. 어, 기분이 와 이리 좋은 거야. <laughs> 누가 널 그렇게 기분 좋게 만들었어. 난 전수찬이 아니에요. 개무리하고 오른 정신줄 나갔고. 어? 아, 너무 잘하고. 크, 기가 막힌다 그냥.
왜 죽였어? 그냥 이 새끼들 한타 지네들이 이기는 줄 알고 깝치길래 내가 그냥 바로 그냥 한타 캐리 해가지고 죽여버렸어. 이나야. 에랭.
뭐요? 불만 없지? 불만 없지? 흥, 귀엽네. 아이, 뭐 이 정도야 뭐 맨날 하는 거지. 프리시즌에 lol을 안 한 이유, 이미 잘하기 때문에.
아앙 기마띠 코트 F 알라시님 다섯 개
그 어렸을 때 공부 안 해도 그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있어.
그거는 아니야.
꺼먹던 지티티지.
아, 몰라, 텔 타버려. 공 없다. 야, 해봐. 뭐 할 거면 하고. 너 왔는데. 어, 못 탔다. 못 탔다. 귀엽고. 빼주고. 뭐야? 저기 간다고? 걔 궁 있잖아요. 어휴. 오른 어디 갔노? 어, 이거 라이즈는 아닌 것 같은데. 난 너무 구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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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, 내 Q 어디 갔어? 좀 먹어주고. 빼래. 야, 좀 빼면서 할까? 애들 나오는데? 어, 야, 이제 빼자. 궁 맞춰주고.
쩌저
열행이네.
아, 점수 몇 점 줄지 너무 기대되는데?
요롱.
아, 제발 한 이십 점 오르면 기분 너무 좋을 것 같아. 십육 점만 줘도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? 십이 점은 씨발 진짜 병신 같은 소리를 하네. 이건 아니잖아요. 이건 lol 하지 말란 거잖아, 씨발 진짜. <laughs> 십육 점만 줘도 된다니까.
아앙 김아띠 카트로매니아님.
반을 주면 어떡해요.